자, 서동주 씨, 2년 전 라스 출연만 생각하면 심장이 아프시다고.
아, 뭘
저 지금도 너무 심장 뛰어가지고 사실 어제 밤부터 잠을 못 잤어요. 그 개인기를 이제 작가님이 꼭
개인기 안 하게. 아니, 무슨 뭐 변호사가 개인기를 해. 아니, 작가가 무슨 개인기를 하냐고.
제가 그렇게 말했어요, 여러 번. 근데 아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너무 용기를 주시고. 그래서 어제 밤새 제 댄스 개인기를 준비했는데.
무슨 개인기를 해. 아, 지난번에 그거 춤췄었지?
네, 밤새 댄스 개인기 생각하고 그걸 꿈으로 계속 춘 거예요. 꿈속에서 밤새 스텝 밟고.
꿈으로 췄다.
꿈에서?
네, 꿈에서.
아니, 근데 우리 저기 서동주 씨 하면 그 이미지가 거절할 거
밤새
네.
거절하고 그런 사람처럼 보이는데.
그래서 똑 부러지고.
그래, 자신을 좀 변호해야지.
네, 작가님이 막 파고들더라고요. 스며들더라고요.
맞아. 저희 내성 발톱 작가님. 내성 작가님.
아니, 근데 저기 지금 시작하자마자 춤추면 내가 봤을 때 살 확률이 거의 없어.
아, 그래요?
아니 근데 춤추는 걸 계속 생각하면서 가져가면 나중에 더 신경 쓸 수도 있는데.
맞아.
동주 씨, 내가 봤을 때는 이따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그래요?
동주 씨, 내가 봤을 땐 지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니, 그리고 동주 씨, 나 동주 씨를 진짜 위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야.
동주 씨, 나 진짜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.
여기 왜 이렇게
원하시는
이거 봐, 유세윤 봐봐. 또 그렇게 웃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야, 여기 있잖아. 갑자기 5분만 해가지고 사진 삽 아무도 못 봤어.
그럼 어떻게 댄스를 지금 빨리 숙제를 하시겠어요?
개인기.
풀고 가자. 이 긴장감 가져가면 안 돼.
그럴까요?
하겠다는데. 지금 하겠다는데.
Let's go, let's go.
아니,
풀고 가자.
어머,
옷도
뭐야, 뭐야.
있어요?
뭐야?
난 몰라.
뭐야?
신발만 잠깐 벗고.
신발?
난 개인적인 생각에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하는 생각이
잠 못 잘만 하네.
맨발로 추는 거 아니니?
아니, 왜냐면 넘어질까 봐. 아, 너무 심장 뛰어.
혹시 그 저기 옛날 그 영화 짐 캐리 마스크 댄스 이런 거예요?
비슷해요.
마스크 댄스 있어.
적극적으로 변화해야 되잖아.
네.
입자마자?
진짜.
야,
아니, 잠깐만. 뭐야?
이건 아니겠지.
괜찮아요.
이건 아니겠지.
한 번만 더.
내가
괜찮아요? 마음이 가사도 미쳤나 봐요.
그 맨 앞에부터 해주세요.
아, 그래, 그래.
시간이 없었어요.
그러니까. 어머, 진짜.
맞아요.
트리뷰 씨 맞네.
이게 여긴가?
아하. 예.
아니구나.
하나, 둘, 셋, 넷.
너 원래 춤이 이거야?
너! Hey guys.